인지행동치료는 인지행동 모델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인지의 과정이 행동의 변화를 중재한다는 이론적 입장을 취하는 치료 접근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동의 수정을 통해서 인지의 변화와 함께 불안, 우울, 분노와 같은 감정적 불편을 해소시킬 수 있는 비약물적 치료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통증은 직접적 자극으로 인한 실제적 손상뿐만 아니라 조직 손상에 따른 정서적인 감정적 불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적 불편이 발생하면 감정적 불편에 대한 합리화를 위해 우리 몸은 통증에 대해 피하고자 하는 행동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지행동치료는 감정적 불편으로 인한 회피 행동을 수정시킬 수 있고 인지의 변화와 함께 감정적 불편을 해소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지행동치료를 시행하면서 회피 행동에 따른 생역학적 문제는 추나요법을 시행할 수 있고 재생이 필요한 조직의 손상은 자극 약침과 DNA 프롤로 치료를 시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